자, 오늘 본문은 우리가 어, 너무도 잘 아는 그 백부장의 믿음으로 그 어, 하인이 병을 고침을 받은 그 이야기입니다. 어, 이 말씀을 함께 어, 살펴봄으로써 우리 믿음이 더욱 견고한 이 믿음의 어, 자리로 나가, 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사람은 누구나 어, 인정받고 어, 살아야 행복합니다. 아무리 어, 훌륭한 일을 성취했다 할지라도 또 이루었다 할지라도 그것을 어느 누구 하나 인정해 주지 않는다면 참 어, 불행한 인생입니다. 그래서 어, 서로 간에 좋은 만남을 이제 지속하려면 어, 무엇보다 상대방의 좋은 모습을 인정하고 또 존중해 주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든 칭찬하고 또 북돋아주면 일도 관계도 서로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성도님들이 어, 저에게도 어, 종종 이렇게 다가오셔서 칭찬을 하십니다. 어떤 칭찬을 많이 들었나 이렇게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자주 듣는 말이 어, 목사님 피부가 너무 좋습니다. <laughs> 피부가 너무 좋으십니다. 라는 어, 말을 말씀 많이 해주세요. 솔직히 목사가 이렇게 피부가 <laughs> 좋은 것으로 이렇게 칭찬을 어, 받아 좀 쑥스럽기도 하고 또 피부 좋은 목사로 좀 알려지는 것 같아 어, 좀 어, 많이 쑥스러운데 어, 좋은 것이 나쁜 것인지 또 모르겠지만 그래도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사랑으로 칭찬해 주셔서 참 기분이 어, 좋습니다. 이렇듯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이 중요한데 만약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또 칭찬해 주신다면 어떨까요? 정말 생각만 해도 어, 정말 최고의 행복이고 큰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으로부터 칭찬받은 백부장이 있습니다. 그런데 칭찬받은 그 부분이 그가 가진 어떤 재력이나 명예나 지위가 아니라 그가 지닌 믿음에 대해서 예수님이 칭찬한 것입니다. 어떻게 예수님께서 그 백부장을 칭찬하시는지 다시 마태복음 팔 장 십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아멘. 네, 이스라엘의 온 나라에 사람들 중에 이 백부장만한 믿음이 아무도 없다고 하시며 극찬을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놀랍게 여겨, 놀랍게 여겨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요. 헬라어로 보니까 어, 헬라어로 그 원어를 영어로 번역한 걸 보니까 마블, 경이로운, 경탄하다입니다. 그냥 놀란 것이 아니라 경이롭고 완전 깜짝 놀라신 것입니다. 이렇게 훌륭한 믿음은 하나님께 칭찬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깜짝 놀라기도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운행해 나가시고 또 이끄시고 그 하나님의 그 섭리의 그 조그마한 그 단편만 보아도 정말 가물하실 정도로 너무 기쁘고 감사가 됩니다. 우리의 삶을 쭉 되돌아보면 아, 그때 그 어둠의 골짜기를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이끄시고 나를 어떻게 붙잡아 주시고, 그때는 몰랐는데 되돌아보면 그 하나님의 그 선한 그 손길을 어, 어, 이제 알게 되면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가 됩니다. 반면 우리는 우리가 가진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을 놀라게 해드릴 수 없지만, 만약 저와 여러분들이 훌륭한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의 고백을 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기뻐하시며 놀라십니다. 그리고 극찬을 아끼지 아니하시며 칭찬하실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요, 믿음으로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한 땅, 그 땅으로 나아간 아브라함, 그리고 믿음으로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지었던 노아, 그리고 믿음으로 끝까지 민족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이끈 모세, 그리고 믿음으로 노예의 신분에서 애굽의 총리가 되었던 요셉, 그리고 믿음으로 사자굴에 들어갔던 다니엘, 믿음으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한 느헤미야, 그들조차도 믿음이 정말 훌륭하구나 라고 칭찬받지 않았는데, 이 백부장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너희 믿음이 정말 훌륭하구나, 내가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라고 하시며 칭찬하신 것입니다. 또 놀라운 사실은 그는 로마 사람 이방인이었, 이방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나라를 점령했던 그 로마의 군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의 칭찬을 받았다는 것은 정말 어, 놀라운 사건입니다. 사랑하는 수요 여성예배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하나의 거룩한 그 욕망과 도전이 막 샘솟아야 합니다. 저는 이 백부장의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참 신이 나는 것 같아요. 저도, 저도, 나, 나, 나도, 나도 모르게 아, 그런 믿음을 가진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이렇게 좋은 믿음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는 것 같습니다. 저는 천국에 가면 어, 이 백부장을 꼭 만나고 싶습니다. 천국에 가면 참 너무 만나고 싶은 그런 성경 인물들이 많지 않습니까?
아브라함, 노아, 갈렙, 여호수아, 미가, 이사야, 예레미야, 다윗, 다니엘, 요셉, 바울, 마리아, 바나바, 베드로, 그리고 요한, 그리고 예수님 옆에 섰던 강도, 그리고 구원받았던 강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나고 싶은데 어, 가장 만나고 싶은 인물을 꼽자면 구약에는 저는 에녹과 욥이고, 그리고 신약에는 믿음으로 딸의 병고침을 받은 가나안 여인, 그리고 오늘 이 본문의 백부장입니다. 천국에 가면 정말 신날 것 같아요. 우리가 성경에 읽었던 이 만났, 성경에서 만났던 그 인물들을 직접 만난다고 생각하면 참 너무 기쁘고 신이 납니다. 자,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서 과연 백부장의 믿음이 어떠하기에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칭찬을 아끼지 않으셨는지 한번 세 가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제목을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의 터를 둔 믿음. 네. 어, 마태복음 오늘 본문 팔 장 육 절에 보니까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백부장의 믿음은 사랑에서 나왔기 때문입니다. 이 백부장은 중풍병이 걸린 노예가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 노예는 인간 대접을 받지 못했습니다. 노예 하나쯤은 정말 대수롭지 않았습니다. 정말 팔이 목숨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자신의 노예가 중풍병으로 고통당하는 것을 보고 예수님께 무릎을 꿇고 간청합니다. 그래서 어, 누가, 누가는 누가복음 칠 장 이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사건인데요. 누가복음이, 어, 아, 누가가 누가복음의 어, 칠 장 이 절에 이렇게 어, 기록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네. 누가는 사랑하는 종이라는 어, 표현을 했습니다. 그의 믿음은 사랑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마태복음에서는 하인으로, 또 누가복음에서는 사랑하는 종으로, 이렇게 한글로는 하인과 종으로 다르게 번역되어 있지만 어, 헬라 원어는 그냥 slave입니다. Slave, 노예입니다. 비록 비천하고 자유가 없는 노예이지만 노예라는 신분으로 바라보지 않고 한 생명으로 바라보고 그 고통당하는 그 영혼이 꼭 치유되었으면 하는 사랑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랑의 마음이 예수님께 나아가는 믿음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사랑 없이는 믿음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이 사랑의 터 위에 믿음이 잘 자랄 수 있습니다.
히스밴즈 사역을 하면서 어, 참 너무도 훌륭한 믿음의 고백을 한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 한, 어, 한 남자 고등학생 그 봉사자의 고백이 어, 생각납니다. 어, 지금은 이제 어젓한 대학생인데요. 어, 처음에 이제 아주 친한 그 베스트 프렌드를 따라서 이 히스밴즈에서 봉사를 시작한 이 봉, 고등학생 봉사자는 처음에 이렇게 주머니에 손을 넣고 이렇게 막 이렇게 <laughs> 어, 처음에 이렇게 히스밴즈에 이렇게 들어와서 봉사를 했었습니다. 차츰차츰 어, 히스밴즈 그 순수한 우리 성도님들을 어, 도우며 함께 예배드림으로써 이 봉사자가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뭐든지 열심히였으며 또 힘들어도 오히려 얼굴이 더 밝아 보였습니다. 사랑이, 사, 어, 사랑이 어, 싹트기 시작한 것입니다. 어느 날 본인이 이 봉사가 너무 좋았었는지 집에 가서 아버지도 함께 히스밴에서 봉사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분은 우리 교회 안수 집사님입니다. 그래서 이 아들의 변화에 그 집사님도 히스밴즈 봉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집사님이 아들이 봉사하는 모습을 보니까 어, 히스밴즈 멤버 중에 가장 힘든 아이를 맡고 있는 것을 보고, 아, 너가 이, 이 아이를 정말 오랫동안 어, 같이 봉사했으니 좀 히스밴즈 어, 담당 전도사님이나 부장님께 이야기를 해서 좀 편하고 쉬운 그런 아이들을 맡아서 하는 게 어떻겠냐 한번 요청해봐라 라고 아버지가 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이때 이 봉사자는 아버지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버지, 제가 아버지의 사랑 없이는 살 수 없듯이 현재 제가 맡고 있는 이 누구누구는 저의 도움이 없으면 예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 사랑 가득한 믿음의 고백에 그 안수 집사님이 큰 감동과 은혜를 받았고 함께 봉사했던 많은 분들도 그 고백을 듣고 정말 주 안에서 하나 되며 참 기쁨이 넘쳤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 사랑의 터에 둔 믿음을 가진 사람을 찾으시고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참 잘했다 칭찬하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성도님들은 한 영혼을 사랑하는 그 사랑의 터에 믿음을 둔 믿음을 꼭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우리 두 번째 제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제목 띄워주겠습니까? 네, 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겸손의 터를 둔 믿음. 네, 오늘 본문 그 마태복음 팔 장 팔 절 상반부의 말씀을 보니까, 네, 백부장은 예수님이 직접 가시겠다는 말씀을, 어, 가시겠다는 말씀을 겸손히 사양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조금 약간 이해가 좀 바로 안 됩니다.
어, 우리 성도님들 아시겠, 다 아시죠? 그 오삭개, 우리 오명찬 목사님 <laughs> 지인 되시는 오삭개, 예, 삭개오. 이 삭개오처럼 예수님을 집으로 이렇게 모시면서 같이 정말 큰 은혜를 나누고 만찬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면 더 좋았을 텐데 왜 거절을 한 것일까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영어 번역을 보니까 Lord, I do not deserve to have you come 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즉 저와 같은 죄인이 어떻게 주님의 집으로 모실 수 있습니까? 저는 자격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또한 그의 믿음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며 예수님을 높이고 자신을 낮추었습니다. 백부장의 이러한 행동은 그 당시 그 역사적 배경으로 보면 신분과 지위와, 지위와 그리고 군인으로서의 명예 모든 것을 초월한 어, 행, 어, 모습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초월하고 겸손하게 예수님께로 나아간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이 예수님의 이 낮아짐 때문에 정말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인인 우리들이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불려지게 된 것입니다. 바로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백부장이 십자가에서 보여준 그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겸손까지는 아니지만 그 당시 백부장의 지위와 신분으로서 엄청난 겸손의 모습을 보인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겸손으로 낮아질 수 있을까요? 이 부분에서 우리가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겠죠. 바로 하나님께로 나가야 합니다. 자꾸 자꾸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여러분들께서 하나님께로 나오신 것처럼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간다는 것은 예배의 자리로, 또 기도의 자리로, 섬김과 사랑을 나누는 자리로 나아가는 것을 즐거워하는, 한다는 것입니다. 백부장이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은 예수님과 예수님이 이제 베드로와 만나는 장면과 아주 비슷합니다. 백부장은 애초부터 예수님께로 나아갈 자격이 없는 참 죄인임을 깨달아 예수님께서 자기 집에 오시는 것이 본인으로서는 감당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곳에 그물을 던지고 그 그물 안에 수많은 물고기를 잡은 베드로는 이 온 세상을 지으시고 또 다스리시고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창조주 하나님 앞에 서 있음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 순간 시몬 베드로가 나는 참 죄인이구나 하는 것을 알고 예수님 무릎 앞에 엎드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하는 고백을 한 것입니다. 겸손은 내가 참 죄인임을 아는 것부터 생깁니다. 하지만 우리는 정말 힘의 논리로 세상 속에 살, 살기 때문에 순간순간마다 죄인임을 잊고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 예수님의 핏값으로 받은 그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자녀가 된 것이 어떤 특권, 특권의식에 변질된 믿음으로 자라납니다. 가장 큰 유혹은 그 힘이 복음의 어떤 선포에 유용한 어떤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것입니다. 힘을 갖는 것, 이 권력을 갖는 것이 하나님과 교회와 그리고 성도들과 이웃을 섬기는데 쓰이는 것이 좋은 것이라고 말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과거에 이런 합리화 때문에 십자군도 생겼고 또 종교재판소도 설립되었으며 우리가 또 살고 있는 이 미국의 인디안들을 노예로 만들었습니다. 또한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는 권세 있는 자리들을 바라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아니지만 교회에서도 직분이 섬김을 위한 것이 아니라 어떤 힘을 행사하기 위한 것처럼 되었습니다. 우리 기독교 역사를 보아도 십일 세기에 있었던 그 교회 대분열, 그리고 십육 세기의 종교개혁, 이십 세기의 그 거대한 세속화 등 그런 큰 위기를 불러일으킨 주요 원인은 바로 가난하고 힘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다고 자처한 사람들이 보여주었던 그 힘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창세기에 뱀이 하와에게 속삭였습니다. 결코 죽지 않을 것이다. 눈이 밝아질 것이다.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이 모든 것이 힘을 가지라고 이야기합니다. 죽지 않은 힘, 꿰뚫어 볼 수 있는 힘, 그리고 전지전능할 수 있는 힘. 우리는 어, 사랑과 힘을 바꾸려는 그 유혹에 항상 노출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곁에 있었던 제자들도 누가 예수님의 우편에 그리고 좌편에 앉을지 어, 자리 싸움을 하는 그 이야기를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말씀, 우리 예수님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참 이 말씀은요, 어, 우리가 늘 많이 보는 말씀인데 이 말씀 안에 어, 우리 기독교의 아주 핵심이 다 숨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예수님은 겸손의 왕, 섬김의 왕입니다. 아멘. 네, 이 예수님을 기억하고 정말 겸손하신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자꾸 자꾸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백부장도 그 당대 강대국인 로마 시민권자이며 군인이며 또 백 명의 병사를 지휘하는 백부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지위는 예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우리는 겸손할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백부장은 이 겸손한 터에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참 잘했다 칭찬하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들도 늘 자신을 낮추고 온전히 하나님을, 여러분의 가족들과 이웃을 높이는 겸손한 터에 둔 믿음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우리 어, 세 번째 제목 같이 읽겠습니다. 세, 세 번째 다 같이 시작. 말씀의 터를 둔 믿음. 네, 이 팔 절 이제 하반부에 보니까요, 백부장은 이제 오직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만, 한마디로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는 것을 믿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 한마디만 해주시면 저의 하인이 낫겠습니다라는 이 믿음, 믿음이 있었습니다. 곧 말씀의 능력을 신뢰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가 믿고 돌아갔을 때 예수님의 기적을 맛보게 되었습니다. 그의 믿음을, 그의 믿음은 말씀대로 이제 이루어진 것입니다. 좋은 말씀을 듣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말씀대로 살고 또 그 말씀을 온전히 믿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 박형원 목사님이 이제 오셨는데 참 개인적으로 너무 좋습니다. 예. 이, 어, 우리 담임 목사님의 이 믿음의 철학이 어, 열 가지를 배워도 한 가지도 실천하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 한 가지를 배워도 열 가지를 어, 그대로 말씀대로 사는 것이 중요하다. 어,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믿음이 필요합니다. 시편 일 장 이 절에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자, 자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를 즐거워하는 것뿐만 아니라 주야로 아침부터 밤까지 하루 종일 온전히 그 말씀을 믿고 하나님이 나에게 오늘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를 생각하고 또 묵상하고 또 삶에 적용하는 것이 복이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복은 생명을 의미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오 절 말씀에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로다. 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없어지지 않습니다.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굶주림을 채워주는 그런 영혼의 떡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어둠을 내쫓, 내쫓아내는 빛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죽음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는 생명입니다. 이 생명의 말씀에 터를 둔 믿음을 소유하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백부장은 이 생명의 말씀에 터를 둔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칭찬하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도 이 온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고 또 생명의 말씀에 터를 둔 믿음을 꼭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어, 성 어거스틴이 말했습니다. 믿지 않는 자는 어, 하나님도 어쩔 수 없다. 이것은 하나님이 어, 무능하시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우리의 믿음을 이 시간 우리가 한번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을까요? 오늘 예수님께 칭찬받은 백부장처럼 사랑과 겸손과 말씀에 터에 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혹 그렇지 않더라도 오늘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예수님께서 칭찬받는 믿음을 우리가 가꾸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을 온전히 믿으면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도 놀랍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우리 다 같이 한번 어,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네, 이 믿음의 길 위에 여러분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인정하시고 칭찬해 주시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백부장을 칭찬을 넘어 극찬하셨습니다. 사랑, 겸손, 말씀, 이 든든한 세 개의 터에 둔 믿음을 예수님께서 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조금 더 쉽게 기억하려면 어, 그 시편 일 장에 나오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 건강한 나무를 떠올려 보시면 됩니다. 나무가 건강하게 잘 자라려면 첫째, 따뜻한 빛과, 그리고 둘째, 비바람, 그리고 셋째, 영양분이 가득한 비옥한 토양이 있어야 합니다. 이 따스한 빛은 사랑입니다. 우리도 나무와 같이 하나님의 그 따스한 사랑이 필요합니다. 그 사랑 안에 믿음이 싹트고 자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비바람은 겸손입니다. 이 비바람이 있어야지 나무에 불필요한 가지를 이렇게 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겸손의 자리로 나갈 수 있게 하는 비바람이 누구나 다 있습니다. 이 비바람을 통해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겸손하게 나갈 수 있고 더 건강한 믿음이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 마지막으로 비옥한 토양은 생명력 넘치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비옥한 토양 위에 나무가 잘 자라듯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믿음이 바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고 겸손하더라도 이 믿음의 뿌리가 이 성경 말씀, 이 말씀의 토양 위에 서지 않으면 그 나무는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거짓 진리의 말씀, 세상의 원리, 그리고 이단들이 오면 무엇이 진리인지를 분별하지 못하고 믿음의 뿌리가 뽑혀서 결국 넘어져서 실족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의 세 가지 터, 이 세 가지 터를 잘 기억하시려면 그 시냇가에 심은 나무, 건강한 나무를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의 믿음의 여정 가운데 사랑, 겸손, 말씀, 말씀의 이 터의 믿음을 든든히 세우시는 거룩한 우리 수요 여성예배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믿음의 근원이신 주님, 우리가 주님의 능력을 온전히 신뢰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사랑에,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겸손에, 그리고 늘 말씀해 주시는 말씀에 뿌리 내리어 우리가 정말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